찌하 찌하. 오늘은 친구 추천으로 양평 해장국 처음 먹어봤습니다. 해장국 하면 뼈 해장국만 생각했던 저에게 소양이 듬뿍 들어간 이 해장국은 완전 새로운 맛이었어요. 주말 점심시간 아파트 단지 근처인데 벌써 테이블이 꽉 찼더라고요. 이 정도면 이미 동네 맛집 인증. 자리에 앉자마자 김치 한 입 먹어봤는데 와, 이 집 장난 아니다. 깍두기도 아삭하고 김치 양념이 완전 집에서 담근 그 맛. 기다리는 동안 친구가 소스 만들어줬어요. 다진 마늘, 고추기름, 간장을 섞은 비율 진짜 비법이 따로 없더라고요. 그리고 등장한 해장국, 파, 콩나물, 그리고 소양이 한가득 들어가서 비주얼부터 아주 푸짐합니다. 그 소스에 고기를 푹 찍어 먹으니까 이건 그냥 해장국이 아니라 회복약입니다. 국물도 진하면서도 텁텁하지 않고 술 안 마셨는데도 해장되는 기분이었어요. 친구는 내장탕을 시켰는데 맑은 국물에 다양한 내장이 들어있고 양도 꽤 많더라고요. 한 입만 맛봤는데 다음엔 이걸로 시켜야겠다 싶었습니다. 처음 접한 양평 해장국, 왜 친구가 한 달에 한 번은 꼭 먹으러 오는지 알겠더라고요. 찐연이의 입맛에 확실히 남았습니다. 찌바 찌바.